Hey man, 들어와 들어와. 분석은 듣고 가야지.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오늘의 느바 경기 랩으로 씹으려 본다. 보스턴 대 밀워키. 보스턴 정에서 108대 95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3승 3패를 기록했다. 1옵션이 되는 제이슨 테이텀이 3점슛 7개 포함 46득점 9리바운드를 폭발시켰고 제일런 브라운 22득점도 상대 수비를 무용지물로 만드는 정확한 점퍼슛을 터뜨리며 세컨 옵션의 소임을 다했던 경기. 마커스 스마트 21득점 7어시스트가 수비뿐 아니라 공격에서도 높은 에너지를 뿜어냈고 세컨 유닛들도 한 발 더 움직이는 기동력을 선보이면서 빠른 공수 전환을 통해서 상대의 수비가 정돈이 되기 전 찬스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었던 상황. 또한 보스턴이 자랑하는 강력한 수비의 힘이 나타난 승리의 내용. 밀워키 야니스 아데토쿤보 44득점 20리바운드가 분전했지만 즈루 할러데이 17득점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지면서 크리스 미들턴의 결장 공백이 더욱 크게 나타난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모두 우위를 점령했지만 외곽에서 공격의 활로를 개척하지 못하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없었던 상황. 또한 백코트 수비의 호흡에도 문제점을 노출한 패배의 내용. 코멘트. 6차전 원정에서 강력한 수비의 힘이 부활하면서 승리를 기록한 보스턴이 안방으로 돌아온 상황. 최종전을 안방에서 치를 수 있다는 것이 큰 힘이 되어줄 것이다. 보스턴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보스턴 승. 핸디 마이너스 4.5 보스턴 승. 언오버 207.5 언더. 피닉스 대 댈러스. 피닉스 크리스 폴 13득점 4어시스트, 디안드레 에이튼 21득점 11리바운드 2분전했지만 데빈 부커 19득점과 혼자서만 8개 턴오버를 쏟아냈고 팀은 22개 턴오버로서 자멸한 경기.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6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상대의 스몰 라인업을 효과적으로 응징했다고는 볼 수 없었으며 세컨 유닛들의 부진 때문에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없었던 상황. 또한 선수들의 근성과 투지는 사라지지 않은 모습이었지만 백코트 싸움에서 밀렸던 것이 아쉬움으로 남았던 패배의 내용. 댈러스 홈에서 113대 86 승리를 기록하며 시리즈 3승 3패 균형을 맞추는 데 성공했다. 돈치치가 33득점 8어시스트 11리바운드 4스틸을 기록하며 공격을 주도하는 가운데 16개 점슛을 기록한 경기. 제일런 브런슨 18득점, 레지 블록 18득점의 지원 사격이 더해지면서 만족할 수 있는 공격력을 보여줄 수 있었고 벤치에서 출격한 스펜서 딘위디 15득점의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돌파 옵션도 위력적이었던 모습. 또한 윙 자원들의 적극적인 리바운드 참여와 효과적인 더블팀 수비를 통해서 골밑을 사수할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6차전에서 패배를 당했지만 플레이오프 2라운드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는 피닉스가 가져가는 모습이 이어졌다. 안방으로 돌아오는 만큼 주축 선수들의 야투 성공률도 원정 경기와 다르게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며 바탕으로 더 많은 공격 기회를 부여받게 되는 피닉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피닉스 승. 핸디 마이너스 6.5 피닉스 승. 언오버 205.5 언더. 분석은 내가 한다. 배팅에 대한 책임은 니네가 져라.